수학적 귀납법 개념편 이백칠 페이지에 부등식 가지고 귀납법 적용시켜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n이 이보다 크거나 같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더하기 n의 제곱은 이 마이너스 n분의 일보다 작다. 요거를 수학적 귀납법으로 한번 증명을 해보겠습니다. 우리 귀납법 아이디어는 첫 번째, 제일 작은 차수, 즉 n이 이일 때 성립함을 증명해야죠. 그러면 좌변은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고 우변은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좌변은 일 더하기 사분의 일, 즉 사분의 오고 우변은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즉 이분의 삼. 예, 이 친구는 사분의 육이니까 얘가 성립하는 거죠. 그러면 두 번째 아이디어는 n이 k일 때 저 식이 성립한다고 가정을 한 상태에서, 즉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더하기 k제곱분의 일이 이 마이너스 k분의 일보다 작다고 가정한 상태에서 요 식을 이용해서 k 플러스 일일 때 모습을 증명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답안지 말고 우리가 k, 이 식이 k 플러스 일일 때 모습이 뭔가 한번 그거를 살펴봐야죠. 그러면 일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더하기 k 제곱분의 일 더하기 k 더하기 일의 제곱분의 일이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보다 작다. 우리는 요걸 증명을 해야 됩니다. 이 k번째 식을 이용해서, 꼭 이용해서 k 플러스 일 번째 요 식이 성립함을 증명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k번째 식의 좌변을 보면 일부터 k제곱분의 일이 더해졌고, 우리가 k 플러스 일 번째 항을 보면 케이 일부터 k제곱까지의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더 더해진 상태죠. 그래서 우리가 k번째 식에 요 식에 양변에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을 더할 거예요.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되냐면 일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삼의 제곱분의 일 더하기 더하기 k제곱분의 일에 더하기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, 요 친구가 되죠. 그러면 우리가 요 친구는 얘는 이 마이너스 k분의 일 그리고 더하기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보다 작거, 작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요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. 우리가 자, 여기서 그 요 부분 k 플러스 일 번째 식을 a라고 할게요. 그럼 우리가 증명해야 되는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c라고 할게요. 우리는 a가 c보다 작다는 걸 증명해야 돼요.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발견한 거는 A, 이 친구 A가 요 식보다 작다는 거예요. 그러면 요 전체 식을 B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발견한 건 A는 B보다 작다는 걸 발견했어요. 그러면 우리가 증명해야 되는 건 A가 C보다 작다는 걸 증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A가 B보다 작다는 걸 발견했죠. 그러면 여러분들 A가 B보다 작고 만약에 B가 C보다 작으면 그러면 당연히 A는 C보다 작겠죠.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는 요 부분을 증명할 거예요. B가 B의, B가 C보다 작다를 증명할 거예요. 그러면 C와 B의 대소를 비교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이 B라는 거, 그러니까 B라는 거는 이 마이너스 케이분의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, 요 부분이 바로 B고, 거기서 C라는 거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만약에 B, 요 부분이 B고 거기서 C를 뺀 게 얘가 영보다 작다면 얘는 B가 C보다 작다는 거죠. 그러니까 B가 C보다 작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 식에서 B는, B는 A보다 크다는 걸 증명했으니까 우리가 B가 C보다 작다는 것만 증명하면 A는 당연히 B보다 작으니까 우리가 A, A, A가, A가 C보다 작다는 게 증명이 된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요 식만 증명, 이 식이 영보다 작다는 것만 증명을 하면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식을 증명할 때 우리 요렇게 하기로 했죠. 분모는 큰 걸 빼내고 분자는 작은 걸 빼낼 거예요. 그래서 우선 이 마이너스 케이분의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영보다 작으면 이제 증명이 끝나는 거예요. 그럼 얘를 전개해보면 이 마이너스 케이분의 일 더하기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k 플러스 일분의 일 유를 얘가 영보다 작음을 증명하면 되고, 이랑 마이너스 이가 없어지니까 얘를 분모를 k 플러스 k 곱하기 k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우리 쓸게요.
그러면 우리가 요 앞에 있는 k만 가지고 있는 식에는 분모 분자의 k 플러스 일의 제곱을 k 플러스 일의 제곱을 곱해준 거고, 이 두 번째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있는 식에는 분모 분자의 k를 곱해준 거고, 이 세 번째 k 플러스 일이 있는 부분에는 분모 분자의 k 곱하기 k 플러스 일, 분모 분자의 k 곱하기 k 플러스 일을 곱해준 거죠. 그러면 이 식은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제곱, 그리고 더하기 k, 그리고 더하기 k, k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. 그러면 분자만 좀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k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k 플러스 k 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되죠. k 제곱이 없어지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 케이와 케이케이 없어지니까 분자는 마이너스 일만 남아요. 그래서 이 식은 k의 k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요. 근데 k는 n이 이렇게 된다는 가정이니까, 예, n이 k일 때 우리가 얘기를 한 거죠. n이 k일 때. 그러니까 n이 가질 수 있는 건 자연수니까 요 분모는 영보다 큰 애고 분자가 영보다 작으니까 요 식은 영보다 작은 거죠. 그러면 방금 우리가 뭘 증명한 거냐면 여기 있는 이 b라는 식이 여기 있는 c라는 식보다 식을 빼니까, 즉 b에서 c를 빼니까 얘가 영보다 작다는 게 나왔어요. 그럼 우리가 b는 c보다 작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. 근데 우리가 여기서 뭘 증명을 했냐면 a는 b보다 작아요. 그러면 a는 b보다 작으니까 결국엔 a는 c보다 작다는 게 증명이 된 거죠. 그럼 우리가 뭐예요? a는 c보다 작다는 걸 증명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요렇게 증명이 끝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부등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k 플러스 일 번째 식이 뭔가를 꼭 알고 우리가 그걸 증명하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유제 십일 번 내용은 이 내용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이 복습을 한번 하길 바래요.